네, 언어평등 러시아어 첫걸음 이 강. 저희 이번에는 어, 실제로 세, 실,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표현들과 연습 문제까지 어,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우리가 제일 먼저 배웠었던 어떻게 지내요? 안부 묻기 보도록 할게요. Как дела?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Как дела? 라는 질문과 비슷한 표현들 같이 볼게요. 자, 어, 어떻게 지내다 라는 이 지내다 라는 동사가 사실 как дела에는 없잖아요. 어, как дела는 원래 뜻이 뭐였냐면 일들이 어떻게 되니, 그러니까 어떻게 에서 끝나는 건데 어, 어떻게 살고 있냐, 어, 정말로 좀 길게 이렇게 물어보게 된, 된다면 동사가 나옵니다. Поживаешь, поживаешь, 살고 있다, 지내다 이런 동사인데요. 자, 너는 어떻게 지내니? 라는 긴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Как ты поживаешь? Как ты поживаешь? 너 어떻게 지내니? 자, 그런데 поживаешь 너무 길죠? 그래서 그냥 как ты 이렇게 짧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지내니? 어떻게 지내니? 그죠? 자, ты 라는 게 이 너라는 뜻이기 때문에요. 이 ты 가 들어가면 다 반말이에요. 어, 그래서 너는 어때? 너는 너 어떻게 지내니? 등등 다 반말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좀 나보다 나이가 많거나 어, 처음 보는 사이에서 격식을 차려야 될 때는 어떤 단어를 써야 되냐? Вы를 쓰게 되겠죠. Вы를 쓰고요. 역시나 존댓말을 할 때 지난 시간에 제가 째를 붙이면 존댓말이 된다라는 거 알려드렸을 거예요. 그죠? 째를 붙여서 어, 좀 존댓말처럼 바꿔주시면 Как вы поживаете? Как вы поживаете? 그죠? 좀 천, 어, 빨리 붙여가지고 질문을 하게 되면 Как вы поживаете? Как вы поживаете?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고요. 어, 줄여서 поживаете 떼고 Как вы? Как вы? 라고 하셔도 어떻게 지내세요? 라는 존댓말로 어, 안부를 묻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것에 대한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как дела 또는 как ты, как вы 등등 안부를 물었을 때는 꼭 대답을 해야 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대답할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가 어, прекрасно, 훌륭하다라는 거네요. 한번 따라 해볼게요. Прекрасно, прекрасно. 자, 너무 막 훌륭하진 않지만 뭐 좋다 이렇게 할 때는 хорошо, хорошо, хорошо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그냥 평범해, нормально, нормально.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건 좀 긴데요. 한번 제가 어, 많이 쓰는 표현이라서 가지고 와봤어요.
자, 일단 всё 아까 배웠다 그죠? всё는 everything, 모든 것이. В порядке 라고 하는데 얘가 지금 전치사라서 이 두 개가 같이 붙어서 어, 유무, 즉 자음동화, 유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무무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 친구도 유무, 이 친구도 유무잖아요. 그래서 다 무무로 바뀌어요. 그래서 모두 다 무성음화 시켜서 발음하시면 되거든요. всё, всё 아니고요. всё в порядке, всё в порядке, всё в порядке 이렇게 말하면 everything, 모든 것이 다 착착 잘 진행되고 있다. 다 질서정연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 다 잘 되고 있어. 그런 거죠. всё в порядке, всё в порядке 이렇게도 대답합니다. 그 다음에 어 뭐 그저 그래요. ничего, ничего 뭐 그냥 별거 없어 이런 뜻이죠. 어, 아까 전에 봤던 것 중에 또 하나가 뭐였 있었냐면 뭐 отлично, отлично 이런 거 훌륭하다, perfect다 이런 거 있었어요. отлично 있었고요. 어, 또 그저 그래 말고 너무 안 좋아, 정말 힘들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거는 плохо, плохо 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이 как дела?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정말 친한 사이가 아니면 이 плохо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плохо라는 것 자체가 어, 어떻게 지내? 아, 나 너무 힘들어. 그럼 그 뒤에 뭐가 나오겠어요? 왜 무슨 일이야? 뭐, 뭐 이렇게 설명을 하, 해야 되고 또 어, 걱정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친한 사이, 즉 내가 너무 어려우니까 나의 얘기를 들어줘 라는 상황이 아닌 상태에서 그냥 서로 이제 인사를 주고받을 때는 плохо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좀, 좀 그렇게 막 좋다라고 표현하기 싫을 때는 그냥 ничего까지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위에서부터 밑으로 올라, 내려갈 때, 내려가면서까지 이제 좋다에서 뭐 그저 그렇다까지 이렇게 내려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하나씩 잘 알아두시면서 매일매일 어, 좀 다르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